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앱, 오토맨이라는 앱을 하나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어, 우선은, 네, 이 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우선은 적립금이 오백 원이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아, 오백 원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 아마. 저는 오백 원이 들어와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선은 오백 원이 되어 있을 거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제 깔아가지고, 네, 잘 모으지는 못했다만, 우선은 저는 오백, 아이고, 자꾸 뭘 누르게 되네, 내가. 오백육십세 개를, 아니, 오백육십삼 원을, 네, 지금 가지고 있고요. 어, 여기 추천 포인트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저를, 만약에 자신을 추천한 분들이 이제, 어, 만약에, 음, 만약 열 명이다 그러면은 돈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추천인 만들기. 어, 티비테라 사오삼을, 네, 여러분들이 그, 가입을 하실 때 꼭 추천인으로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추천인 기입 후 가입한 회원은 오백 원을 받게 되고요. 또 추천받은 회원은 오백, 또 추천을 받은 회원이 저가, 저가 됩니다. 그리고 오백 포인트를 추천 포인트고, 아니, 추천 포인트가 됩니다. 단 친구분이 광고 참여 정, 적립 후 지급도 됩니다. 자, 요거 티비테라 티브이티일에이 사오삼 요거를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네, 영상을 올리고 나서, 어, 올려놓도록 할 거고요. 스토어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돈을 모은 걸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살 수가 있어요. 뭐 가나 초콜릿 뭐 이런 것도 살 수가 있고요. 되게 저렴하게, 네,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와이파이 뭐 이, 이것도 사실 수 있고요. 기프트 카드도 한번 살 수 있을까요? 기프트 카드. 아, 기프트 카드는 아쉽게도 없네요. 기프트라고 쳐볼까요? 아, 기프트 카드는, 네, 사실 수가 없네요. 아, 문화상품권. 문화상품권.
오! 문화상품권도 이게 편의점 거하고 컬처랜드 상품권 뭐 이렇게 나오네요. 자, 암튼 저는 이제 가입 추천, 네, 가입 추천을 해서 오백 원을 받았어요. 네, 그래, 오백 원을 받으시려면은 무조건 추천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오백 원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사용 내역은 없겠죠? 저는 사용 내역을 안 해요. 사, 사용을 안 했어가지고. 예, 적립은 여기서 어, 뭐 진행 중인 것만, 네, 하실 수가 있어요. 애니맨 고객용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밑에 하얀색도, 네, 설치만 하신다면 언제나, 네, 하실 수, 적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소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여기서 바꿀 수, 바꾸실 수도 있어요. 어, 암튼, 네, 티비테라, 티브이, 티이엘에이 사오삼을 추천인으로, 네, 가입을 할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는 그 어떤 나이에도, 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열한 살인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잘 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열한 살 여기 뜨죠? 자, 아무튼 여러분들이, 네, 가입을 하실 때, 아이고, 렉 걸렸어. 요렇게 티비, 티브이, 티이엘에이 사오삼을 꼭, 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걸 적어주셔야 오백 포인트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오백 포인트를 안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안 해도 됩니다. 자, 언젠간 제가 또 이 오토맨으로 돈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또 문화상품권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가서는 못하고요. 카톡으로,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당첨이 되면은, 네, 이메일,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천 원을 모으면, 네, 컬처랜드 상품권 천 원, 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립니다. 이거를 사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 상품 설명. 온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핀번호로만 발행되는 상품권으로 긁는 불편함이 없도록 빠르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입니다. 오, 온라인에서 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구매하기 하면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직접 배달 오진 않겠죠, 설마? 배달 오는 건 아닐 거예요. 온라인 전용이기 때문에. 자, 아무튼 네, 여러분들이 추천인으로 저를 추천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오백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백 원을 무조건 받으셔야 해요. 그리고 저를 추천한 회원은 아직 없습니다. 자, 추천 포인트. 나중에 제가 어, 회원님의 추천 포인트 뭐 이런 거는 뭐 됐고, 이거를 해주시면 제가 언젠간 한번 네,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네, 여러분들이 이 추천인 해주시고, 이거 추천인 tvtela 사오삼 이거 추천인 해주시고, 네, 저에게 천 원, 네, 천 원, 두 분 이상이 되면은 천 원이에요. 그래서 그 천 원으로 여러분들에게 뭐야, 그 이제 이 컬처랜드 상품권 천 원짜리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네, 한 분입니다. 무조건. 무조건 한 분이고요. 유효기간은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까지니까요. 네, 걱정하지 마셔도 됩니다. 어, 십 일 날에 쓰세요. 허. 자, 그리고 여러분들과 이제 맞춰야겠네요. 자, 그럼 여러분 모두 뿅!